자, 그동안 고생한 파괴자 목걸이 이제 자리를 내려놓고 압제자 목걸이가 그 자리를 대신하겠습니다.
곰팡이이득충님 구독 감사합니다.
일동 파괴자 목걸이에 대하여 경례. 바로 신규 목걸이, 신규 목걸이 대대장 압제자 목걸이에 대하여 경례. 바로 자, 교체식. 너무 강해진다. 그냥 너무 세진다. 압제자 목걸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삼십 퍼센트 확률로 투풀이 뜹니다. 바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삼, 이, 일, 고. 자, 요거는 뭐 재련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재련을 통해서 업그레이드를 하면 된다는 점. 음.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오 강 가는데 얼마나 이 영침주가 많이 들어가는지 그게 또 중요한 거거든요. 일단 오 강 가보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강화 단계가
오케이, 오케이. 쉽지 않다. 아. 아하, 이 새끼, 이거, 이게 오늘 좀 사납네, 이것만.
단계가
길들여지지 않은 목걸이네요. 예. 요, 요 정도 해가지고 일곱 개로 쇼 보겠습니다.
강화에 성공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및 강화 단계가 하락되었습니다.
스택 쌓았고.
강화에 성공했습니다.
<laughs> 아, 뽀로로니 안타깝게 됐네요. 예, 영침주 열다섯 장이 무슨 소리야. 네 장 컷해버렸네. 그냥 네 장 컷해버렸어.
포로로님 슈퍼채팅 십오 장예상.
야, 이천 원 더 꺽 하고 그냥 영침주 네 장에 그냥 쇼 봐버렸네. 이거 뭐 이제 압제자 목걸이 강화하는데 뭐 많이 들어가는 사람 없죠? 음, 자, 저도, <laughs> 저도 깜짝 놀랄 정도로 너무, 너무 빨리 떠버렸다. 음, 잉크가 지금 삼백 개 있고, 일단 녹색 잉크도 많이 있어요. 마부가 문제다. 일단 요거로 파란 거 띄우겠습니다. 저기 보는 사람 성당한데. <laughs> 아니, 나도 잘 뜰 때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님들. 맨날 나만 좆되면 이 게임이 재미없잖아. 잘 될 때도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요거는 뭐 아무 생각 없이 눌러볼게요. 예. 오케이. 오! 야, 씨, 뭐야 이거. 희귀 잉크가 삼백이십팔 개. 삼백이십팔 개. 일단 영웅이 떠야 되거든요. 가겠습니다. 무조건 영웅 써야지, 이거는. 어? 어?
어? 막 누르면 안 뜸. 아닌데, 막 누를 건데. 막 누를 건데. 뜰 때까지 쓸 건데. 희귀 쓸 생각 없는데. 막 누를 건데. 오케이. 오케이. 자, 그래서 뭘 띄워야 됩니까, 여러분들? 뭘 띄워야 돼? 아, 이제 보자. 피저, 피저. 삼 피저도 괜찮고, 삼 공격력도 괜찮고. 피저나 공격력? 음, 피저 세 줄이나 공격력? 오케이. 요것도 괜찮지 않나요? 보스 몬스터 빨리 잡으면 좋지 않나? 아니, 이것도 좋지 않아요, 님들? 보스 몬스터 빨리 잡으면 좋잖아. 너도야. <laughs> 알았어, 알았어. 졸업? 졸업할까? 보보보. 피저가 있어야 될 것 같긴 해. 어, 피저가 있어야 될 것 같긴 해. 그죠? 이거는 그 별론 것 같아. 공격력이 그 무추공보다 안 좋잖아, 지금. 공격력이 그렇게 또 막 그렇게 좋은 느낌 아니야. 피저가 더 좋긴 해. 피저 챙깁시다. 공공공이면 킵하고 <laughs> 저거 쓰면 갈매기 되는 거야. 갈매기가 어때서. 금피율 꺼지고. 아, 이게 피저가 사면은 또 고민해 볼 만한 것 같은데 피저 삼이라서 금피율, 금피율 솔직히 쓰레기거든요. 야, 씨, 싸가지가. 스킬 명중 공방. 아, 살살 쫄리는데? <laughs> 살살 쫄리는데 이거? 아니지? 아니지, 아니지. 피저가 잘 안 든다. 에이, 장난하지 마. 에이. 이거 어떻습니까? 삼 대 뻥튀기. 바로템 에디션. <laughs> 바로템 에디션. 삼 대 뻥튀기용. 그래, 오케이. <laughs> 삼 대 건머충. 아씨. 캐릭 던질 생각 중? 아니. 야, 쉽지 않다. 아, 그냥 스킬 명중도 필요하지 않을까? 그래서 피저 두 줄은 있어야 될 것 같긴 해. 꼬라지 보니까. 스킬 명중이 잘 뜨네. 싸가지 없네 이거. 아직 많다. 백팔십팔 개 아직, 아직 많긴 해. 이거 또 뭐 어디다 쓸 거야? 아, 이거 피저 사인데. 피저 사인데 이거. 이거 좀 그렇죠? 공공저면 몰라. 어, 공공, 공공 피저면 몰라. 수피라서. 일단 스톱. 한 줄로는 안 된다. 이게 사잖아 근데 사. 창 껐다가 다시 키자. 링크 있는데. 그치. 더 돌리자. 아닙니다. 지금, 지금 있는 거로 밀어붙여야지. 여기 들어간 스택이 얼만데.
보스 몬스터 빨리 잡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laughs> 포탑용. 아, 진짜 안 뜬다, 씨발. 피저 두 줄을 본 적이 없다. 아씨. 신화바보. <laughs> 에이. 뭐 지금 얼마, 아! 오케이, 오케이. 졸업, 졸업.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졸업이죠? 이거 졸업이죠? 여러분들 여기 돌리자고 하는 사람들 솔직히 개, 개쌉 오바야. 그죠? 졸업 맞지? 이거 돌리자고 하는 사람들은 자기 마부 가져와. 어, 자기 마부 가져오세요. 음. 매곱, <laughs> 매곱 세 개. 아니야, 피저 이거 사가, 사가 매곱이야. 어, 사가 매곱이야. 위에 거 공격력은 삼인데, 피저는 사가 백업이야. 재련? 오케이. 자, 요렇게 저의 파괴자 목걸이가 이제, 어, 졸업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취임식, 목걸이 이취임식 하고 갑시다. 자, 그동안 고생한 파괴자 목걸이 이제 자리를 내려놓고 압제자 목걸이가 그 자리를 대신하겠습니다.
백판이이득충님 구독 감사합니다.
일동 파괴자 목걸이에 대하여 경례. 바로 신규 목걸이, 신규 목걸이 대대장 압제자 목걸이에 대하여 경례. 바로. 자, 교체식. 너무 강해진다. 그냥 너무 세진다. 미쳤다. 이제 이제 어 이제 하나 남았다. <laughs> 이제 하나 남았다. 그동안 저와 함께 고생한 파괴자 목걸이, 일 년 넘게, 일 년 가까이 저와 함께 했던 파괴자 목걸이 보내줄 때가 됐습니다. 그동안 고마웠고 즐거웠고 저와 함께한 추억, 기억, 제가 쪼렙 때부터 같이 해왔던 파괴자 목걸이 이제 보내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잘 가라 파괴자야. 안녕. 뒤도 안 보고 가네 이 개새끼 이거. <laughs> 야, 이 파괴자 뒤도 안 보고 가네. 미련 없이 가네 그냥. 아, 아, 좀 씁쓸하네요. 예, 그래도 육이 뜰 수도 있다는 그런 마음의 한켠에 그 기대가 있었는데, 어, 그냥 호다닥 가버리네. 호다닥 가버려 그냥. 뒤도 안 보고 그냥. 잘 가라 이 새끼야. 자, 이렇게 목걸이를 만들어 봤습니다. 요게 재, 재련도 해야 되는데, 어, 재련. 재련용 목걸이가 있나? 목걸이 싼 거 없나? 삼 강이면 되잖아. 근데 삼천팔백 원 가지고 이거 만들기가 좀 그렇지 않나? 어, 아껴, 아껴. 이거 만들고 삼 강 돼야 되죠, 이거. 삼 강짜리 사는 게 나은 거 아닌가요? 삼 강짜리 사천 원에 있는데, 아까? 어.
상강짜리 이천 원이었으면 샀지. 사천 원인데 뭐. 아, 근데 이게 영침주가 들어가면은 좀 에바긴 해. 씨발.
침식 및 강화 단계가 하락되었습니다.
아, 지랄.
침식 및 강화 단계가 하락되었습니다. 강화에 성공했습니다.
오케이. 아, 정가네, 정가. 얘를 넣고 얘를 재료로. 맞죠? 이게 맞지? 얘 넣고 얘 재료 맞지? 맞다는 얘기 두, 두 명 치면 누를게요. 맞죠? 이거 맞죠? 어, 맞지? 오케이, 오케이. 자, 확률 오십 퍼센트 투풀이 뜰 것인가? 바로 가겠습니다. 투풀이 뜨면 공격력이 이가 올라가는 그런 어마어마한 스펙 상승을 할 수 있다. 반대임. 끄지라마, 새끼들아, 마. <laughs> 끄지. 바로 가겠습니다. 고! 이거 굳이 투풀 쓸 필요 있을까요? 어? 투풀 쓸 필요 있어? 나는 투풀 쓸 필요 없다고 생각해, 솔직히. 없다고 생각해. 이거 삼천팔백 원 들여가지고 그 오십 퍼센트 확률로 할 필요가 있어요? 있습니까, 여러분들? 없다. 나는 없다고 생각해. 없다고 생각해. 어, 없어, 없어, 없어. 그럴 만한 그, 그게 없어요. 어? 없어, 다른 만들어. 여러분들, 어떻게 다 자기가 원하는 거 쓰겠습니까? 응? 원풀도 만족하게 써야지. 원풀도 만족하고 써야지. 응? 사람이 어떻게 원하는 거, 그런 거면 다, 다 전설템 맞추지. 응? 어떻게 원하는 거 맞추겠습니까? 지금 내 원풀 떴는데 어떡할 거야? 원풀 떴는데. 그잖아. 기록서. 아씨. 기록서, 기록서가 문제야. 또 심연석도 사야 되잖아, 또. 심연석을 사야 되다, 심연석. 심연석 어제 쌌는데 왜 이렇게 비싸졌냐.
바로 이 마을에서 최초의 향사수
아, 지금 안 가면 내가, 내가 역적되는 분위기인데, 이거. 일단은 뭐, 쪼가리 안 쓸라 그랬는데 쓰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또 원하시니까 원하는 걸 보여주는 게 스트리머로서 또 책무 아니겠습니까?
무기가 추가되었습니다.
만들고. 아이씨.
침식 및 강화 단계가 하락되었습니다.
아이,
침식 및 강화 단계가 하락되었습니다.
미쳤나, 씨발.
단계가 하락되었습니다.
와, 이거를 확정 채운다고? 와. 나 이, 이거 오강 찍는데 영침주 네 개 들었는데, 씨, 저, 저걸 세 개 먹는다고, 저걸?
하, 진짜 나한테 이러지 마라.
마을에서 향사수 헨리스가
어? 확률은 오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두 번째 시도기 때문에 이건 뜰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찬탈자 목걸이에 현재 영침주가 세 장 들어갔어요. 네? 아까 두 장 들어가고 영침주 여기 세 장 들어가고 지금 좆됐습니다. 예, 파산나게 생겼어. 이거 안 붙여지면 솔직히, 솔직히 성 나간다. 바로 가겠습니다. 삼, 이, 일, 고. 아씨. 야, 이거 사는 거 아니지, 솔직히. 이거 사는 거 아니지? 이거 사는 거 대가리 깨진 거지, 솔직히. 어, 사면 안 되지. 이 강짜리 사서 강화한다? 아씨. 심연석 영침. 심연석 육백 원에 심연석. 심연석 세 장 들어가니까 천이백, 육백 원에 천이백, 천팔백. 만드는 게 더 싼데, 그래도.
바로 이 마을에서 최초의 향사수 헨리스가 탄생했지.
이거 살 바에 이거 산다. 영침주가 이백, 이천오백, 이천오백이니까. 아니, 이거 사는 거 아닌 것 같아. 그, 강, 강풀 쓸게요. 쓸게. 이것도 좋잖아, 여러분들. 좋잖아. 두 번 실패했는데 이걸 참. 아니, 씨발, 저거 사서 된다는 보장이 없잖아, 선생님들. 저거 사서, 저거 사서 된다는 보장이 없어, 선생님들. 저 돈으로 씨발 이거, 이거 컬렉 샀지, 내가. 어, 이 강짜리 컬렉 샀지. 어? 저 돈이었으면은. 내 지금 성장판이 많이 열려있는데 이거를, 어? 이거 사는 게 낫지, 이거 사는 게. 이거 사는 게 낫지. 선생님들, 그렇지 않습니까? 아까 그, 저, 저, 저거 살 돈으로 이거 샀지, 이거 사, 이거 샀지. 질도 아니라고, 씨발. 예. 아, 얘는 왜 구강인데? 와, 이 새끼 봐라. 싸가지 없는 새끼 봐라. 이거 왜 이렇게 비싸? 이거 원래 비싸요? 매장품? 음. 이거 원래, 원래 비싸? 사자만 준다. 보스에서만 준다. 간다. 간다. 간다.
하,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들. 예, 수고하셨습니다. 방종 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이거 팔 강 살릴 가치 있어? 팔 강에 그 살릴 가치 있어? 희침주 발을 가치 있습니까? 이거 팔 강에? 여러분들의 고귀한 그 의견 한번 들어봅시다. 희침주 발을 가치 있어요? 팔 강에? 그죠? 희침주가 지금 가격이 얼마냐? 없어 왜? 백칠십팔 원. 아까 팔십 원에 샀잖아. 발을 가치 있는 것 같은데? 어. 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오늘을 마지막 강화. 여기서 십일 강 뜨면은 모조리 맨징이야. 아, 십일 강 뜨면 모조리, 모조리 맨징, 맨징이야. 고. 발을 같이 있죠?
강화에 성공했습니다.
아, 이 씨발놈들이다, 이거, 씨.
및 강화 단계가 하락되었습니다.
와, 이 새끼들 이제 안 되겠다. 얘. 이거 팔 강 또 있네, 근데. 음, 또 팔 강이네. 아, 아직 모른다. 아, 그래, 그래, 그래.
상식 및 강화 단계가 하락되었습니다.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맞아. 가라, 씨발, 가라.
바로 이 마을에서 장사수 헨리스.
뭘 확정 주문서야. 어? 그만해라, 이 새끼들아. 그만해라. 어? 형 오늘 힘들다. 그만해. 자, 그래도 오늘 압제자의 목걸이가 뭐 그렇게 속 썩이지 않았어. 그래가지고 오히려 나는 어 멘징 된 것 같아요. 압제자 목걸이가 원래 영침주 한 열다섯 장 이렇게 들어갈 친구인데 좀 여유있게 들어가가지고 나는 좀 오히려 괜찮은 것 같아. 이득 본 것 같아. 여기서 이득 보자. 하씨, 한 개 더 쳐. 자, 갑니다.
오케이, 세 개. 오케이, 한 개, 한 개, 한 개, 한 개. 간다, 간다, 간다. 됐어. 내가 이겼어. 됐어, 됐어. 야, 도전을 하는 사람이 가져가는 겁니다. 전망깨비라니 무슨 소리야. 공격력이 여기서 챙기면 되는 거잖아. 뭘 그 압제자 목걸이를 뭐, 뭐 재련을 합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챙기면 되는 건데. 어? 천오백 원으로 그냥 쇼 봐버렸는데 그냥. 껄껄껄. 아, 야,
바로 이 마을에서 최초.
이제 감 없대 씨. 감 더 있었으면 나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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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캐릭터 삭제했다 씨발. 음, 이 맞지. 아, 다행이네 그래도. 다행히 맞나?